오늘도 반짝반짝 작은딸, 작은 딸입니다. 오늘은 방프레스토의 최고 인기 시리즈인 큐포스켓을 가지고 왔습니다. 큐포스켓은 귀여운 캐릭터의 아이 같은 얼굴과 극도의 커다란 눈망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피규어는 출시될 때마다 아주 사랑스럽고 귀여운 캐릭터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캐릭터예요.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신데렐라 제품 중에서도 스위티니 제품인데요. 하나는 레어 버전의 파스텔 톤의 신데렐라, 하나는 일반 베이직 피규어인 신데렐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두 제품 어떤 색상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반 베이직 버전의 신데렐라 스위티니 제품부터 먼저 오픈을 해볼게요. 얼굴과 몸통, 스탠드 거치대까지 이렇게 삼 종으로 한 번에 세 세트씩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삼 종으로 들어있는 게 큐포스켓 조립할 때 항상 보면 이렇게 삼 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A 버전인 오리지널 색상인데요. 오리지널 색상 같은 경우에는 뭐니뭐니 해도 여기 커다란 눈망울, 파란색 눈망울 톤이 보이시죠? 뭐니뭐니 해도 커다란 눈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큼직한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약간 사선 측면을 주시하고 있는 신데렐라입니다. 헤드 부분과 몸체 부분을 연결해 볼게요. 아랫부분에 보시면 받침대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스탠드 구멍이 나 있습니다. 요번에 나온 스위티니 신데렐라 버전의 스탠드는 꽃잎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열었던 앨리스도 핑크색 꽃무늬였는데 신데렐라의 패턴을 살려서 요번 스탠드도 파란색 스탠드로 되어 있습니다. 짠!
완성! 스위티니 신데렐라 같은 경우는 큰 시계를 가지고 있어요. 열두 시 정각이 땡 하면 신데렐라의 마법이 풀리는데 그 의미를 뜻하는 시계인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시계로 몸통을 전체적으로 가릴 정도의 큰 시계를 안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B 버전의 제품인데요. B 버전의 제품은 일반 버전의 노멀 컬러와 다르게 파스텔 톤의 레어 컬러 버전이에요. 어, 레어 컬러 버전 톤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분류되어 나눠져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앞쪽에 나왔던 헤드 부분과 조금 차이가 있죠? 파스텔 톤으로 돼 있어서 머리 색상 부분이 조금 달라요. 근데 화장 부분에 있는 눈망울 색상이랑 화장은 전체적으로 톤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헤어스타일은 아름다운 외모와 풍성한 드레스를 동화 속에 나온 느낌 그대로 살려 사랑스러운 피규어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나온 동그란 시계 보이죠? 몸통을 전체적으로 가릴 정도의 큰 시계를 또 안고 있습니다. 목 부분을 보시면 여기 라인이 있어요. 이 라인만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여기 보이시면 육각형의 모양으로 패턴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끼었을 때 들어가는 느낌이 잘 조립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목 라인까지 넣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한 파란 색상의 꽃무늬 스탠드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파스텔 톤의 레어 버전 신데렐라 스위티니. 기존 컬러와 파스텔 톤의 스위티니 제품입니다.
동일하게 시계를 안고 있고요. 시선 처리는 약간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요. 신데렐라 티니 제품 같은 경우는 피부나 얼굴 톤이 전체적으로 화사하게 돼 있어서, 어, 순수하고 맑은 표현을 갖고 있습니다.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치마의 주름 부분까지 섬세하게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보시면 눈썹 하나하나까지 패턴이 다 그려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큐포스켓 스위티니 제품 같은 경우는 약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구두가 과연 유리구두일지 궁금하네요. 한번 볼까요? <laughs> 어, 파란색 구두를 신고 있어요. 유리구두인지는 조금 의문이 가기는 하지만 어쨌든 파란색 구두를 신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톤이 신데렐라의 무도회장에서 입었던 파란색 드레스 톤을 담고 있어서 소중하게 끌어안은 시계가 곧 열두 시를 가리키고 있는 걸로 보아 드레스와 시계를 추측해서 본데 무도회장에서 막 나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뒷모습만 보니 올림머리가 센 언니 같네요. 레어 버전과 일반 버전 모두 아기처럼 사랑스러운 톤과 베이비 페이스로 소장각 백 퍼센트입니다. 두 색감 모두 너무 예뻐서 어떤 걸 하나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반짝반짝 작은딸, 오늘은 큐포스켓 스위티니 신데렐라 버전이었습니다.